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ajor 7 코드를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스케일을 배웠었어요. 다장조 스케일, 마장조 스케일, 그 다음에 사장조 스케일, 그 다음에 가장조 스케일, 그 다음에 라장조 스케일, 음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1도 화음은 major 7 코드다 이렇게 했었어요. 3화음은 장삼화음이고요. 이렇게 4개를 칠 때는 7 코드예요. 그래서 major 7 이렇게도 잡지만 이름을 반음 내려서 major 7. 그래서 각 조의 1도는 성질이 3화음일 때는 장삼화음이고 그 다음에 7일 때는 major 7 코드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때 쓰냐면, 그러면 일단 다장조는 C major 7이겠죠. 그 다음에 라장조는 얘가 으뜸화음이에요. 그죠? 라장조는 D major 7 코드예요. 그죠? 3화음일 때는 D 코드 장삼화음이고 7화음 칠 때는 원래는 이렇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름을 반음 내리면 major 7 코드. 이거는 그냥 공식처럼 외우세요. 제가 앞에 강의에서는 이걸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냥 D 코드, 1도는 major 7 코드를 치는데 이름을 근음을 반음 내리래. 얘가 major 7 코드래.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D major 7 코드. 그 다음에 E 코드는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그냥 이름을 반음 내려서 1도는 major 7 코드야. E major 7 코드. 그 다음에 G는요. 이렇게 되겠죠. 원래는 이건데 이렇게 되겠죠. Major 7 이름을 반음 내린다. 그 다음에 A는 이 이름을 이렇게 솔 sharp, 도 sharp, 미 A major 7이에요. 그 다음 이거는 B 반음 내리는 거 B major 7. 그러니까 각 조의 1도 화음은 우리가 3화음을 칠 때는 장삼화음, 그 다음에 메이저 코드죠. 그 다음에 이제 7화음을 칠 때는 major 7. 이런 거는 이제 어느 때 쓰이냐면 지금 503장 찬송가 503장 세상 모두 사랑 없어요. 이럴 때 이렇게 나오죠. 근데 앞에가 세상 여기가 G 코드예요. 근데 이게 3화음일 때 너무 좀 단조로워. 그럴 때 우리가 7 코드를 쓸 수 있는데요. 1도는 사장조예요. 1도는 우리가 major 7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럴 때 요거를 이름을 반음 내려서 치시면 돼요. 어때요? 소리가? 이렇게 치는 것보다 1도는 이렇게 D7 다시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자주 쓰지는 않지만 처음 시작할 경우에는 이렇게 G major 7을 많이 써요. 이렇게. 소리 괜찮죠? 그냥 G 코드를 치는 것보다는 한음 더 생겨서 major 7 이렇게. 그러니까 각 조의 1도마다 major 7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까지 복습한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스케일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이게 1도라 그랬어요. 도가. 그러면 다장조에서요. 우리 다장조 지금 하고 있어요. 모든 건 다장조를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나중에 좀 치기가 쉬워요. 그러면 다장조에서 얘가 1도잖아요. 그러면 1, 2, 3, 4, 4도는 이것도 그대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2, 7화음 F 코드일 때는 4도 화음일 때는 장삼화음이에요. 메이저 코드. 근데 이제 하나를 더 쌓아보면 얘도 major 7이에요. 왜? 이름을 반음 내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장조의 1도하고 4도는 성질이 major 7이에요. 1도는 C major 7, 4도는 F major 7. 그러면 이제 우리 곡이 이게 있으니까 사장조를 해볼게요.
그래서 각 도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장조에서 으뜸음은 1도죠. 우리가 major seven 쳤었어요. 그럼 여기서 4도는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그러면 4도는 음을 하나 더 쌓으면 C major seven이 돼요. 이렇게. 이해되세요? 다장조에서는 1도, 4도가 major seven이에요. 이렇게 치죠. 이름을 반음 내리고 얘는 반음 내리고. 그래서 사장조 음계에서는 1도, 4도는 major seven 코드를 쓴다. 그러면 사장조에서는요? 사장조도 마찬가지로 1도의 성질은 major seven이에요. 그럼 4도는요? 얘도 major seven이겠죠. 그래서 각 조별로 1도, 4도는 major seven을 씁니다. 그건 무슨 의미냐면 1도, 아까 1도에서 이렇게 쳤죠. 그 다음에 C 코드예요. 이렇게 4도일 때 major seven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어떤 앞뒤의 관계가 없더라도 3화음을 칠 때는 이렇게 되는데, 내가 여기다 seven화음을 좀 넣고 싶어 그럴 때 이렇게 여기 들어가요. 둘째 단도 똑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1도, 4도는요. 각 조별로요. 각 조별로 1도, 4도는 major seven 코드를 씁니다. 그리고 내가 곡을 했을 때 3화음이 좀 단조로워 보여. 그럴 때 major seven 코드를 씁니다. 연습 많이 해보세요.